여기는 큼직한 농구공보다 더 큰 대박이 세 개나 달려있는데요. 올해 실험 재배를 하면서 실수를 했습니다. 농약을 뿌렸더니 표면에 점이 생겼습니다. 잎도 농약에 피해를 받아서 말라버렸습니다. 이것은 농약을 뿌려서 피해를 본 바가지의 잎입니다. 이렇게 반점이 생기고 막 녹아버렸습니다. 내년에 재배할 때는 살충제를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에 큰 바가지 세 개를 만나보았는데요. 며칠 전에 농약을 주었더니 농약 피해를 입었습니다. 표면에 반점이 생기고 심한 곳은 표면에 흠집까지 생기고 꼭지 부분도 이렇게 손상되고 있습니다. 오늘 물을 충분히 주어서 농약 기운을 좀 씻어 주었는데요. 아직까지 이렇게 바가지 이파리가 손상되고 말았습니다. 아마 내일 모레 더 관찰을 해 봐야 되겠지만 잎이 무성하던 것이 많이 내려앉았습니다. 그리고 바가지는 잎이 망가지면 그 진액이 떨어지게 되고 그 진액이 표면에 떨어지게 되면 바가지 표면에 이상이 생기고 반점이 생기는 걸 알았습니다. 올해 실험 재배를 하고 있는 박인데요. 열매가 맺힌 모습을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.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박꽃을 만났습니다. 이렇게 하얗게 핀 박꽃은 대낮에는 이렇게 깔끔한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대박은 지난번에 달린 것을 보여드린 바가 있는데요. 많이 컸습니다. 지금은 농구공보다 더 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박꽃이 피고 그 아래 어린 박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실험 재배하고 있는 박바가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맨 마지막에 보는 이 바가지는 그래도 외형은 괜찮은데 앞으로 더 관찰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실험 재배하는 박바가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.